안녕. 본편은 재밌게 들었나 몰라. 슬슬 내가 보고 싶진 않아? 이쪽은 정말 출연을 기다리다가 질려버렸다니까? 어? 목을 혹사시켜서 말을 할 수가 없다 그거야? 나 참 별 수 없네. 요걸 읽으면 되는 거지? 보자. 구월 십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캠코드에서 생방송을 실행합니다. 아, 뭐 한마디로 내 미모를 보고 싶으면 놀러오라 그거네.
잭이나 데니 선생님도 있어.
그 남자도?
어.
그, 그렇담 철저히 준비해야겠는데? 이러고 있을 시간 없겠어. 당장 준비하러 가자고. 뭐하고 있어?
우리 방송에.
우리도 방송이야!